나만 망한 놈이 필요 없지. <laughs> 밥이나 먹고 필요 없다.
맞다, 필요 없는데 우리하겠노 그래도.
엄마, 여기가 어딥니까?
예. 고마워 하중도입니다.
잘합니다. 어머니요, 오늘 오니까 유채꽃 활짝 피었네요.
예. 예. <laughs>
오늘 여기 한 바퀴 다 돌았지요?
예.
다리 안 아파요?
다리 아파요.
다리 아프다.
예.
어머니요, 사랑합니다.
예. 예. 나도 우리 아들 사랑합니다.
사랑해요.
예. 만나지요.
감사합니다.
예.
일본 노래 해봐라. 일본 노래.
미요 도카이노 소략 때 세크리스 다카쿠 강하약제바 센티노 세기노 하시라시토 기보와 오도루 오야지마 조모노 지나기를 다리끄니 아이 사나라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. 무궁화 삼천리 화령강산 대한나라 대한사랑 길이 길이 보존하세.